우리 집은 이 층 집이었어. 밑에 일 층은 아빠 작업장이고 그 위인 이 층엔 아빠가 개조해서 만든 방들이 따로따로 세 개와 부엌 같은 방이 하나 있었어. 그래서 방 하나는 부모님 방, 하나는 언니와 나 할머니가 자는 방, 하나는 금지옥엽 오빠 방입니다. 오빠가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해서 그날은 부모님이 오빠 전지훈련에 함께 가셨기 때문에 언니와 나 할머니 이렇게 셋이 있었어요. 그때 제 나이는 초등학생 삼 학년, 언니는 육 학년이었는데 그때 당시 흥행했던 프로그램이 토요미스테리 극장이었죠. 그게 그때 열한 시쯤 했던 것 같아요. 그날도 어김없이 언니와 그 프로그램을 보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고 할머니는 일찍 주무셨습니다. 그때 시간이 아마 프로그램이 시작하기 한 삼십 분 전쯤이었는데 언니랑 이런저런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일어나시더니 방문을 걸어 잠그시더라고요. 그리고는 다짜고짜 티비를 끄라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볼 거 있다고 했는데 할머니가 무작정 티비를 끄고 이불 덮고 누워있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짜증내며 언니가 티비를 다시 켰는데 그때 처음 봤어요. 할머니가 언니 등짝을 때리며 엄청 화내시는 모습을. 그래서 우린 겁먹어서 궁시렁대며 티비를 끄고 누웠는데 누운 지 얼마 안 돼서 누군가 이 층으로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누가 방문 앞을 걸어다니는 소리가 들렸어요. 나무마루 바닥에 장판을 깔아놓은 거라 맨발로 걸어다니면 삐걱거리는 소리와 쩌억거리는 소리가 함께 들렸거든요. 쩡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쩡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쩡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쩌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쩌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쩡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쩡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쩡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쩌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쩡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쩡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쩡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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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쩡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쩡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쩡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쩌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쩌 마이너스 삐걱 마이너스. 순간 너무 겁먹어서 저희 둘이 껴안고 떨고 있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가라. 여긴 없다. 어서 썩 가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잠시 조용해지더니 갑자기 우리가 있던 방문이 몇 번 덜컥거리더니 손톱 같은 걸로 방문 긁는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끼잉 마이너스 낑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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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잉 마이너스 낑 마이너스.
우리는 울고불고 난리가 났고 할머니는 이불머리까지 덮고 조용히 있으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둘은 거의 기절하듯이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저희는 더 겁먹었어요. 어제 그 소동이 있고 나서 방문을 열었는데 바깥쪽에 손톱으로 긁은 자국이 있었어요. 그 이후로 방문 교체하고 이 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엔 문을 하나 더 설치하고 자물쇠도 설치했습니다. 할머니는 그 다음날 저녁에 오셔서 부적을 붙여놓으셨고요. 자세히 말씀해 주시진 않아서 잘은 모르지만 어른들에게 언뜻 엿듣기로는 할머니가 그날 자는데 꿈에서 할머니보다 일찍 세상을 떠난 친구가 꿈에 나와서는 할머니에게 지금 가겠다고 기다리라고 했다더라.